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정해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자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겁살운의 몰입도가 강해 시험이나 선거나 승진에서 성취할 수 있고 역술계나 예술계에서 이름을 날리거나 외가덕을 보고 대기업을 육성하거나 부하직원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거나 명예를 선양할 수 있고 의식주를 얻기 위하여 노력함으로 고통, 질병, 재난에서 벗어나 나를 보호하며 기업을 세우고 돈은 여자가 빌려줌으로 인덕이 필요하고 사원인 여자의 도움으로 수익이 증가하며 자매나 지인들의 도움으로 고통이나 재난을 극복하거나 직장을 구하거나 사업을 시작하여 가난을 벗어나는 운입니다. 불행한 일에서 물질적 이익을 보고 남에게 부탁한 일이 성과를 보는 운입니다. 사원의 도움으로 고통, 질병, 재난을 극복하여 사업을 성공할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겁살운의 관재 구설이나 대수술이나 병의 악화나 돌발 사고를 겪을 수 있습니다. 부동산의 강제 철거나 재산의 압류나 강탈을 당할 수 있고 상해나 부상으로 수술을 받을 수 있고 재산으로 인한 급질이나 관재 구설이나 가정 불화를 겪을 수 있고 간통이나 불륜으로 미혼자들은 혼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자녀의 유괴 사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동료에게 돈을 빼앗기고 육친이나 친우와 단절하여 고독할 수 있습니다. 수족을 다쳐 활동성에 제약을 받거나 의식주 활동에 제약을 받을 수 있고 도용표절 우의조와 연루될 수 있습니다. 불시의 재앙을 겪거나 형벌을 겪거나 요사할 수 있고 강도나 도적으로 관재수를 겪을 수 있고 업무나 책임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아내에게 피해가 발생할 수 있거나 과격한 행동이나 충돌로 살인을 하거나 사기나 협박이나 강도짓을 하고 사업이 부진하고 자금 흐름이 악화되어 부도나고 노사 갈등으로 실패할 수 있습니다. 자매의 돌연한 사고나 사기를 조심해야 합니다. 재물이 부족하여 사기나 도적질을 하거나 기술이나 예능을 배우면서 재산을 낭비할 수 있고 자매가 외삼촌과 협력하여 재산을 사취하거나 낭비하고 만성질환자는 투약을 게을리하여 질병이 재발할 수 있습니다. 정신적 장애로 사업을 중도에 포기하거나 변태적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나태하거나 변덕을 부리면 폐가 망신할 수 있습니다. 천재지변의 재난과 고통을 겪거나 매형이나 매제의 모략으로 배신을 당하거나 명예손상이나 관형을 당하거나 아들의 질병이나 상해로 손실을 겪고 매사 두 번 반복하며 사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겁살운에 자신의 능력이 없으므로 절제하며 항상 보완시키려는 노력을 하며 정도를 걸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